그때 스물여덟 살이었어.
어,
만으로. 그 아저씨 군대 삼 년 갔다 와야 되잖아, 옛날에.
네.
그러니까. 아저씨 나이 되게 많이 먹어 보이죠? 그죠?
아니요.
아, 립 서비스야. 사양하겠어. 얘 몇 학년이에요?
저 대학교 졸업하고 대학원 다니고 있어요.
어, 대학 가려고.
네.
세종대학교가 대학원?
네.
음. 외국어 공부 좀 해나?
잘하지 못하는데 공부는 하고 있어요.
잘해. 무슨 뭐, 뭐, 영어만 했나?
저 영어, 네.
아빠 저기 설계회사 저 가지고 계신 거예요? 아니면은 월급쟁이 하세요?
월급쟁이요.
어, 나이가 어떻게 됐어요?
아빠 육십구 년생.
육십구 년생?
네.
아씨, 나보다 열네 살이나 어리잖아. 알라구나, 알라. 몇 살이야, 지금?
저요?
아니, 아빠 오십육이네.
네.
아이씨. 그 다음엔 뭐가 중요해? 사람 빼고 현장에서 중정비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그죠? 걔들이 일을 다 해, 요즘은. 요즘은 또 로봇이 한다고 그러는데 미정일도?
음.
환장하는 거지.
<laughs>
<laughs> 아, 이게 뭐, 딱 들어가 있는데, 감속기에 오팔오 삼삼삼인데, 기가 막히게 그거 나가게 쓰면은 그게 딱 나가.
음. 음.
근데,
에이에스 받게끔 한- 만든 거예요.
예, 근데 그거를 지네들 일 년 이내, 뭐, 일 년 이런 건, 이런 거야. 뭐, 우리 자동차 막 오 년, 막 십 년 이러잖아요.
네.
중정비는 일 년이야. 일 년밖에 안 해줘.
음.
그 일 년에는 죽어도 안 망가지걸라.
음.
그게 딱, 이제 망가지고, 그거 보낼라 봐. 돈 무지하게 드는 거지. 그죠?
그리고 걔네들 기술자 불러봐. 얼마나 돈을 들어. 그러니까 자체에 있는 인력 가지고 그걸 고치는데, 네. 번역, 야, 이거 누가 번역할 사람 없어? 이러면은 딱 손들면은, 어, 네가 할 줄 알아?
음,
너, 너 이름이 뭐니?
음,
그래. 이름이 what's your name? 그러잖아.
네.
이름이 뭐야? 딱 그러면 이름이 뭐예요?
저 김주희.
예?
김주희요.
주희가, 어우, 야, 주희 빨리 너 이거 가져가서 좀 빨리 퇴근해가지고 번역해가지고 내일 아침에 갖고 왔다 그런다.
음,
그러니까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니까. 어디를 가든. 뭐 독일어도 하고 뭐 이태리어도 하고 그러면 더 좋겠지만서도 그건 너무 힘들고, 그지?
네.
그러면 어학, 어학을 하는 대로 가야지 뭐. 예, 공부 끝났다고 생각하지 말고 대학원 가서, 예?
네.
일본어 공부 진짜 열심히 하라고. 영어.
하이, 하이.
예?
일본어 네, 이게 하이 이러잖아.
뭐요?
하이 이러면은 네 이러는 거잖아요. 일본어.
아니 아니요. 히다카나 가타카나부터 공부해야 돼.
네.
아이 우에요 가키 쿠케코 사시수세소 나니 이걸 해야 된다.
네.
아저씨 그래서 벼락치기로 아니 그게 돼 안 되지. 뭐 이치니산시고로까지 지금. 근데 이 쪽발이들 게 또 웃기는 게 뭐냐면은 공부도 좋아.
음,
서울대, 연대, 고대, 카이스트 뭐 이런 데다가 자기 박사 논문을 보냈어.
네.
안 뽑아 이 새끼.
음,
그래가지고 아 심심한데 그럼 저, 저 동경대 한번 보내볼까? 그래가지고 동경대에 보냈어.
네.
동경대에서 커민.
우와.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래서 안, 뭐 발전이 더딘 거야. 진짜 그런 애들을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근데 동경대 애들은 잡는데 우리는 서울대, 연대, 고대 애들도 안 잡어. 자기 식구 감싸느라고.
음, 음, 맞아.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나라 꼬라지가 중국. 이게 지금 장난이 아니야. 좌우지간 일본어 열심히 해야 돼.
네.
영어하고.
네.
그래야지 살아남아.
네.
아시는?
어떡해.
내가 초대해줄게.
초대 받았어.
그거 X 다 눌러.
아, 엑소가 여기 있구나. 받기?
예, 예, 예.
빠른 시작.
아니, 아니. 내가 초대해줄게.
우리도 이거 왜 갑자기 육 됐어?
레벨 난 안 됐는데?
나는 안 될만하지.
나 레벨 일이야.
나 방금 응, 어떻게 됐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스페이스바를 눌러봐.
컨트롤 하라는데?
어, 어, 너 움직여, 움직여.
어?
야, 야.
응?
봐봐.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피해야 돼, 이 물방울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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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이걸 먹잖아. 아이템들을 먹으면은 스피드 물풍선 차지. 이렇게 물풍선을 이렇게 찰 수가 있어. 뻥, 뻥 하고 들어가서 이렇게 피해야 돼.
어떻게 쳤어, 뻥?
가시로 가면 바로 터지고 물, 물풍선을 하나, 두 개 이렇게 피해야 돼. 그래서 아이템을 먹고 나, 나, 나 스페이스바 하고 피해줘야 돼.
아, 어. 물풍선을 넣으려면 어떡해? 응, 응.
하고 이제 나를 잡으러 어 나를 죽여야 돼.
찾아와? 왜? 친구가 아니었어?
어, 우리 둘이 친구 아니야. 내가 너 교육 좀 해주려고. 뭐야? 네. 뻥 하고 나 이거 뛰어 뛰어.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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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좋아? 아, 계속 계속 넘을게. 뻥. 어, 네. 뻥.
나 어떻게 뛰어넘어?
너는 그 아이템이 없어서 뛰어넘어.
아, 아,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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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근데 에임 나.
개 재밌는데?
재밌지.
루, 루스.
이제 그러면 협동 게임을 해볼게.
아, 이게 추가 떠나는 거구나. 루스. 이거 개 재밌는데?
재밌지?
바로 퀘스트를 확인하겠습니까? 예.
어?
뭐?
어?
어라? 너 처음 본 얼굴인데? 붐힐 와면 처음 본 거야? 문어? 아, 어려워. 어디서 터질지 몰라.
이게 그, 그 하수구 있지? 하수구에서 터지는 데는 다 하수구로 터지는 거야.
어. 나 어딨냐? 아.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뭐?
우주선 타, 우주선.
아!
아, 내가 난이도를 더 높일게.
짜증나.
사십삼 정도.
안 돼.
이거 스피드야. 이거 스피드야.
그니까 이게 연습 카트, 어, 스피드 카트? 봐봐, 연습 카트잖아.
어머? 아니, 이름이 연습인 거야. 아, 이거 컨트롤 이게 빠른 건가?
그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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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한테 지면은 혀 깨물게.
<gasps> 아, 짜증나.
안 그러면 또 뭐라고?
짜증나. 이거 빨리 가는, 우리 둘이 뜨는 건데?
어, 일부러 둘이 했어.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어? 잠깐만. 어, 야, 잠깐만.
아,
어, 뭐야? 어, 졸려.
어딨어? 아, 내 거 왜 이렇게 느려?
연습 카트를 했잖아.
<laughs> 너무 느려. 아니, 나 드리프트를 너무 못해. 아, 내가 연습 좀 한다고 그랬는데요? 아, 답답해. 아, 나 안 할래.
단판 아이템전 해줄게.
어, 아이템전이 뭐야?
아이템전은 바나나 껍질 거북이 같은 거. 그러니까 실력이 아니라 운으로도 이길 수 있는 거야.
아, 내 거 차가 느려.
음, 뒤에 있구나.
아!
아, 잘
아니, 오빠, 내 거 좀 이상해, 자동차가.
그거 연습 카트가 그거라서. 근데 연습 카트가 아니라 지금 운으로
아니,
플러스 나와 나와.
준비 취소했어.
어, 내가 방을 닦게 하고 와. 어, 팀전 있다, 팀전.
나도 버려야겠다. 이게 있어봤자 보지도 않고.
버리는 법을 터득해. 무소유.
기현이한테 버려야겠다. 기현아 쓸래? 하고.
오늘은 이사데이.
이렇게 열심히 했대요. 근데 버리기 아깝대요.
버려.
네.
버려.
네, 열심히 필기한 자료.
버려.
열심히 필기했대요.
이거 심지어 오리엔테이션인데 오리엔테이션도 필기했어. 오리엔테이션도.
왜 그랬어?
이땐 저희가 제가 생태학 할 줄 알았어요.
버리세요. 생태학 하고 싶었어?
할? 어, 어. 아니, 괜찮아.
내가 교수님한테 말씀드릴게. 잘 받아. 나도 받아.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요?
이거 이렇게
쭈쭈쭈쭈쭈쭈.
그거 국민이한테 처음에 말해서 손만 빼고 바로 옮겨도
완전 메시. 몇 년이야?
이 년.
야, 씨, 나는 이 점 오 배야.
언니 사기당하셔가지고. 진짜 맞냐? 어, 멋있다.
아이.
육십 대 정도 해가지고. 언니 여기 하나 두 개 있어요. 네.
짜잔!